우리가 먹고 사는 것은 인간에게 있어서 매우 중요합니다. 먹어야 인간은 살 수 있기 때문이죠. 인간의 몸은 적절한 영양분이 공급되어야 유지가 가능한 것입니다. 만약 영양분이 일정 기간 공급되지 않는다면 세포가 파괴되고 급기야 생명을 잃게 될 수도 있습니다. 얼마 전에 이 탄광 붕괴로 인해서 강부가 지하에 고립되는 일이 있었습니다. 강부 두 명이 구 일간 지하 탄광에 매몰된 채 있었는데 정말 극적으로 구조를 받게 되었죠. 이들은 구 일간 이 커피 믹스로 최소한의 영양분을 공급하면서 버텨왔다라는 것입니다. 놀라운 일이죠. 이 일 이후로 커피 믹스가 주목받기 시작했었고 재난 시 반드시 구비해야 될 비상식량이라며 이 판매량이 늘었다라고도 합니다. 일용할 양식을 주옵소서라는 이 기도는 인간에게 있어서는 매우 중요하고도 필수적인 기도인 것이죠. 근데 이 주기도는 그 일용할 양식을 하나님이 공급하여 주신다라는 그 믿음을 표현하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잘 알고 있듯이 이스라엘 역사에서 매우 중요한 사건이 있다면 출애굽 사건입니다. 이 출애굽 사건을 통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은 여호와 하나님이 억압과 고통 가운데 있던 자신들을 구원해 내시는 구원의 하나님이라는 것을 경험했었고, 또 광야 가운데서 자신들을 돌보시고 먹이시는 하나님이시라는 것을 아주 직접적으로 경험을 했던 것입니다. 이 주기도에 나오는 이 일용할 양식이라는 이 표현은 이 하나님이 광야, 이 사막에서 이스라엘에게 만나를 주실 때 사용되었던 그러한 표현입니다. 그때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보라, 내가 너에게 하늘에서 양식을 비같이 내리리니 백성이 나가서 일용할 것을 날마다 거둘 것이라. 하나님은 광야, 먹을 것을 도무지 구할 수 없었던 그 땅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만나와 메추라기를 보내셔서 이스라엘 백성을 먹이셨던 것입니다. 이스라엘 백성은 광야에서 저녁마다 어디서 오는지 알 수 없지만은 메추라기가 날아와서 지면에 앉는 것을 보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그 메추라기로 자신의 양식을 삼았죠.
그리고 아침마다 도무지 알 수 없는 양식이 지면에 생기는 것을 경험을 했었습니다. 그것이 무엇인지 알 수 없어서 모른다라는 그런 뜻을 가진 만나라고 이름을 붙였어요. 붙였죠. 이스라엘 백성들은 그들이 보지도 듣지도 못한 양식, 그 만나로 자신들을 먹이시고 돌보시는 하나님, 아빠 되신 하나님을 직접적으로 경험을 했던 것입니다. 주기도는 이스라엘에게 만나를 주신 그 하나님이 오늘 바로 지금 우리에게 양식을 주시는 분이심을 믿도록 요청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하늘 아버지, 하늘 아빠는 우리의 필요를 아시고 우리에게 오늘 알맞은 양식을 주시는 분이시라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소서라는 이 기도 속에서 우리가 오늘 좀 주목해 보아야 될 단어가 있는데 바로 일용할, 일용할이라는 단어입니다. 일용할은 알맞은 또 족한이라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하루에 필요한 알맞은 양식을 주옵소서라는 것이죠. 이스라엘 백성 중에서는 그들이 광야에서 아침에 이 만나를 거두어 드렸는데 하나님의 명을 따라서 하루에 먹을 만큼만 거두었습니다. 그런데 어떤 이들은 내일 만나에 대한 걱정과 또 불안으로 하루치보다 더 많이 거둔 자도 있었다라는 것이죠. 성경을 보게 되면 그 다음날 아침에 모아두었던, 더 많이 축적하고 모아두었던 그 만나에 벌레가 생겼고 썩게 되었다라고 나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루치 이상의 만나를 모아들이는 것, 그래서 쌓아두고 내일의 염려 때문에 오늘 내일 끝까지 모레 끝까지 쌓아두었던 그 양식이 다 썩는 것을 보면서 하루치 이상의 만나를 거두는 것은 아무 소용이 없다라는 것을 알게 되었죠. 내일 먹을 것을 염려할 필요가 없다는 것을 이스라엘 백성들은 경험을 했었습니다. 왜냐하면 내일 아침에는 그날의 만나가 또 주어졌기 때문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매일 아침마다 그날의 양식이 하늘로부터 하나님으로부터 공급되는 것을 매일매일 경험했던 것입니다. 다음 날, 그 다음 날, 또 그 다음 날에 하나님으로부터 양식이 공급되는 것을 경험한 것이죠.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내일을 걱정하면서 만나를 쌓고 만나를 축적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그날에 필요한 알맞은 양식을 주신다는 그 믿음을 쌓기를 원하셨던 것입니다. 하루하루 그 필요에 맞게 공급해 주시는 그 하나님을 매일매일 경험하면서 하나님에 대한 믿음과 신뢰를 축적하고 쌓기를 원했던 것이죠. 우리의 불안과 염려가 있습니다. 근데 우리의 불안과 우리의 염려는 오늘에 대한 것이라기보다는 내일, 미래에 대한 것일 때가 많이 있습니다. 내일 혹 무슨 일이 생기면 어떡하지? 내일 이것이 없으면 어떡하지? 내 노후가 이렇게 되면 어떡하지? 라면서 우리는 걱정을 합니다. 근데 이렇게 내일에 대한 걱정으로 살면 어떤 일이 일어날까요? 내일을 염려하며 살면 오늘을 잃어버리게 됩니다. 나에게 주어진 오늘, 바로 지금이라는 이 순간을 맛보지 못하게 되는 것이죠. 아마 우리가 잘 알고 있는 격언이 있을 텐데 세상에는 중요한 세 가지 금이 있다라고 얘기를 하죠. 첫째는 황금이고, 두 번째는 소금이고, 세 번째는 뭘까요? 예, 지금이죠. 지금 바로 오늘은 이 순간에만 주어져 있는 것이라는 것입니다. 근데 이 소중한 오늘, 바로 이 순간만 맛볼 수 있는 이 오늘을 내일의 걱정, 미래의 걱정으로 맛보지 못한다는 것은 너무나도 아쉬운 인생이 될 수 있다는 것이죠. 나에게 지금 주어진, 주어진 이 오늘, 내가 살아있고 알맞은 물질이 있고 사랑하는 사람이 있다면 얼마든지 감사하며 기뻐하며 살 수 있다는 것이죠. 하나님에 대한 신뢰와 마음으로, 감사의 마음으로 오늘을 보게 되면 오늘 필요한 만나가 오늘 나에게 적절하고 알맞게 주어져 있다는 것을 발견하게 될 것입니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소서라는 기도는 하나님이 오늘 알맞게 돌보시고 또 우리를 지키신다는 것을 믿고 오늘에 감사하고 기뻐할 수 있게 해달라는 기도인 것입니다. 내일은 그날에 알맞은 만나를 하나님이 또 주실 것입니다. 그래서 주님은 우리에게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내일 일은 내일이 염려할 것이요.
오지 않은 내일을 위해 염려하고 살게 되면 소중한 오늘을 어떻게 하는 걸까요? 바로 오늘의 오늘을 염려와 불안으로 채우게 되는 것입니다. 오늘 하루하루는 감사와 기쁨으로 채워야 하는데 이 소중한 오늘이 내일에 대한 염려와 불안으로 채운다는 것은 후회스러운 것입니다. 어떻게 우리는 오늘 하루를, 지금 주어진 이 순간을 감사하며 기뻐할 수 있을까요? 하나님이 오늘 하루에 우리에게 필요한 것을 알맞게 채우고 계시다라는 그 믿음이 있을 때 가능한 것이죠. 믿음의 성도 여러분, 사단이, 이 마귀가 하는 거짓말이 무엇인지 아십니까? 오늘 하나님이 알맞은 만나를 주시고 내일은 내일에 알맞은 만나를 주실 것이라는 것을 믿지 못하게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내일을 걱정하면서 살게 하는 것이죠. 그런 내일은 우리가 앞, 내일 갔을 그 내일은 또 다른 내일을 염려하며 걱정하며 끝없이 그 내일을 살아가게 만드는 것입니다. 그러면 우리 인생의 하루는 감사와 기쁨이 아니라 걱정과 불안으로 채워지고 있는 것이라는 것입니다. 사단이 원하는 것입니다. 걱정과 불안으로 하루하루를 채우며 결국은 죽음으로 인도하는 것이 사단이 원하시는 것이, 원하는 것이지. 오늘 하루, 지금 이 순간 나에게 주어진 것이 무엇인지를 돌아볼 때 하나님이 너무도 적절하게 나에게 주셨다는 것을 알고 감사하고 기뻐하는 것을 선택하는 것, 그 선택을 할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옵소서라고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소서 기도하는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혹시 천국, 영원한 나라를 상상해 보신 적이 계십니까? 그 나라는 어떠할 것 같습니까? 이 영원한 나라에는 시간이라는 개념이 없습니다. 오늘, 내일이 없는 것이죠. 영원한 나라는 시간이 흐르는 지금의 세상과는 다릅니다. 지금은 어제, 오늘, 내일 그렇게 시간이 흘러 죽음이라는 종착지로 가게 되어 있죠. 그러나 영원한 나라는 죽음이라는 종착지가 없는 것입니다. 영원, 무한을 살기 때문에 그 나라에는 영원한 오늘만 있는 날인 것입니다. 오늘 하루를 감사와 기쁨으로 가득 채우며 하루하루를 영원함으로 살아가는 삶, 그것이 천국의 삶인 것이죠.
이러한 삶을 조금 어려운 단어로 카이로스적인 삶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좀 어려운 말인데 알고 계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헬라어로는 시간을 뜻하는 말이 두 가지 용어가 있습니다. 자연스럽게 흘러가는 이 물리적인 시간을 크로노스라고 얘기를 합니다. 근데 특별한 의미가 부여되어지는 그 순간을 카이로스라고 그렇게 얘기를 하게 되죠. 이 카이로스는 흐르는 시간과는 달리 지금 이 순간이 질적으로 꽉 채워지는 그런 순간을 얘기합니다. 아마 그런 때를 경험하신 적이 계실 것입니다. 어떤 사람이 한 여인을 사모했는데 그 여인에게 프로포즈를 했는데 그 여인이 yes라고 응답하는 그 순간은 그 순간만은 영원을 경험하는 것이죠. 어떤 사람이 기다렸던 아기가 태어나는 그 순간, 그 아이를 품에 안에 안을 때 그 순간은 카이로스, 그 어떤 것과도 비교할 수 없는 그 순간이 꽉 채워지는, 내 존재와 우주가 꽉 채워지는 그 질적인 충만을 경험하는 그 순간이 우리는 경험을 했었습니다. 바로 천국은 이런 카이로스적인 삶을, 영원한 현재를 풍성하게 꽉 채우며 매 순간 경험하는 삶이라는 것입니다. 이 카이로스적인 삶은 내일을 염려하며 사는 삶이 아니라 지금 현재를 어떻게 감사하며 기뻐하며 사랑하며 살 것인가, 바로 그 삶이 이 카이로스적인 삶이라는 것이죠. 오늘 일용한 양식을 주옵소서라는 이 기도는 우리가 지금 살아가는 현재는 그 천국처럼 완전할 수는 없지만은 지금도 영원한 나라를 살아갈 수 있게 해달라라는 그런 기도입니다. 오늘 하나님 나에게 알맞은 만나를 채워주신, 주시고 계시다는 것을 제가 믿습니다. 그리고 오늘 주신 것에 감사하며 기뻐하며 살겠습니다. 오늘 두 번째로 보고 싶은 것은 인간은 육체에 필요한 영양분을 공급받아야만 합니다. 그런데 우리 사람은 끼니를 해결하는 것만으로는 행복할 수가 없는 존재라는 것이죠. 육체의 음식을 먹더라도 생명의 문제가 결국은 해결되지 않기 때문입니다. 음식은 일시적으로 우리 몸을, 생명을 유지해 주기는 합니다. 그러나 음식이 영원한 생명을 주지는 못한다는 것이죠.
영혼의 영양분이 공급되어야만 한다는 것입니다. 그래야 생명을 누릴 수 있습니다. 영원한 생명을 주실 수 있는 것은 생명의 음식, 살아있는 빵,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아멘.
내가 곧 생명의 떡이니라. 너희 조상들은 광야에서 만나를 먹었어도 죽었거니와 이는 하늘에서 내려오는 떡이니 사람으로 하여금 먹고 죽지 않게 하려는 것이니 나는 하늘에서 내려온 살아있는 떡이니 사람이 이 떡을 먹으면 영생하리라. 내가 줄 떡은 곧 세상의 생명을 위한 내 살이니라 하시니라. 예수님을 믿어야 살 수 있습니다. 죽음을 이기신 분, 죽음을 다스리는 분만이 우리에게 생명을 주실 수 있는 것이죠.
아멘.
예수님을 죽음을 이기고 부활하셨습니다. 죽음은 예수님 앞에서 더 이상 힘을, 힘을 쓰지 못합니다. 죽음은 예수님의 다스림과 예수님의 통제 속에 있습니다. 예수님은 다시 오시는 그날에 죽음은 사라지게 될 것입니다. 예수님 앞에서 죽음은 죽게 될 것입니다. 생명으로 오시는 그분 앞에서 죽음은 사라지게 될 것이죠. 어둠은 빛이 나타나면 어둠은 사라지듯이 생명의 주님이 다시 오시는 그날에 죽음은 사라질 것입니다. 예수님을 믿는 자에게 예수님은 생명의 빵, 영원한 음식으로 우리에게 오시는 것이죠.
아멘.
예수님은 분명하게 우리에게 말씀하셨습니다. 내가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다. 예수님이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신 것을 진심으로 믿게 되시기를 축원드립니다.
아멘.
예수님이 생명을 주시는 분이심을 믿을 수 있는 믿음을 오늘 우리에게 주시기를 기도합니다.
아멘.
예수님은 생명의 양식을 주시기 위해서 이 땅에 오신 하나님이십니다. 이를 믿는 자에게는 마지막 날, 이 세상의 마지막 날에 우리 모두를 생명으로 부활하게 하실 것이고 영원한 생명을 주실 것입니다.
아멘.
우리는 이것을 믿는 자이고 이 소망을 가지고 살아가는 자이죠.
아멘.
이 소망을 가진 자에게는 죽음을 이긴 것입니다. 이제 더 이상 죽음을 두려워하지 않는 것이죠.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에게 이르노니 내 말을 듣고 또 나를 보내신 이를 믿는 자는 영생을 얻었고 심판에 이르지 아니하나니 사망에서 어디로 옮겨졌습니까? 생명으로 옮겨진 자입니다. 우리 가운데는 하나님의 생명이 있습니다. 우리는 일시적으로 육신의 죽음을 맞이할지 모르지만 나 주님이 다시 오시는 날 우리는 영원한 생명으로 다 부활하게 될 것입니다. 그 증거가 이 땅에 오셨던 예수 그리스도이시죠. 그분은 죽으셨지만은 삼 일 만에 다시 살아나시고 부활하시며 영원히 승천하셔서 이 모든 세상을 지금도 다스리고 계십니다. 그것을 믿는 자들이 그리스도인이죠. 주님이 오셨던 그 이천 년 기간 동안에 이 땅에 많은 자들이 그 믿음 가운데서 부활을 소망하며 그 소망 가운데 살아가고 있습니다. 반드시 주님은 다시 오실 것이고 우리가 그 믿었던 믿음이 헛되지 않다라면서 우리를 부활 가운데서 영원한 생명으로 인도하시게 될 것입니다. 그 믿음을 굳건하게 붙잡는 믿음의 성도들이 되시기를 원합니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소서라는 이 기도는 그 예수 그리스도가 주실 영원한 생명, 영원한 양식을 간구하는 기도인 것이죠. 우리에게 오늘 일용할 양식을 주옵소서라는 기도에서 마지막으로 살펴보고 싶은 것은 우리에게입니다. 우리에게. 주기도는 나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소서라고 기도하지 않습니다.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소서라고 기도하고 있죠. 주기도는 나와 너의 양식을 기도합니다. 어떤 이에게 일용할 양식은 정말로 절박하고 현실적인 부분일 수 있습니다. 지금도 세상 곳곳에는 굶주림으로 죽는 사람들, 특히 어린아이들이 많이 있습니다. 최근에 유엔 보고서에 따르면 전 세계에 약 팔억 천만 명, 우리나라 인구의 열여섯 배죠. 그들이 기아로 고통받고 있고 사천백만 명이 기근 상태에 놓여 있다고 얘기합니다. 우리나라 인구만큼이 기근에서 생명을 잃을 위협 가운데 놓여져 있다는 것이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소서라는 이 기도는 굶주림에 놓인 이웃을 생각하라는 뜻입니다.
주기도문은 모두가 골고루 밥을 먹을 수 있는 세상이 되기를 바라는 기도인 것이죠. 우리가 사는 세상은 더욱 불평등의 세상이 되어가고 있습니다. 한쪽에서는 너무 풍족해서 문제인데 다른 한쪽에서는 너무 부족해서 어려움을 겪고 있죠. 이런 불평등의 세상은 정상적이지도 올바르지도 않습니다. 우리 세상은 다 연결되어 있죠. 내가 얻은 부는 나만의 수고로 이루어진 것이 아니라 세상 모든 사람의 수고 속에서 이루어지는 것이라는 것입니다. 이 세상은 전적으로 나만의 수고로 이루어지지 않습니다. 이루어질 수도 없는 것입니다. 내가 누리고 있는 것은 세상 모든 이들의 수고와 헌신 속에서, 그 연결 속에서 이루어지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 부가 편중되어서 한쪽에는 풍족한데 다른 한쪽에는 굶주리고 있다는 것은 비정상적이고도 악한 것입니다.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소서라는 이 기도는 이런 비정상적인 세상에 이 불균형이 해소되기를 원합니다 라는 기도인 것이죠. 모두가 골고루 먹는 세상, 먹을 것이 없어서 굶지 않는 세상이 되도록 하나님 역사하여 주옵소서라는 기도인 것이죠. 그래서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소서라는 기도는 세상을 향한 우리 그리스도인들의 책임이 담겨져 있는 것입니다. 내가 밥을 먹을 때 어딘가에서는 굶주린 사람이 있다는 것을 생각하라는 것이죠. 오늘 우리에게, 나에게, 그리고 먹을 것을 주옵소서. 그리고 굶주린 이웃에게 하나님 먹을 것을 주옵소서. 우리는 이 기도 속에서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그 책임을 생각해 보게 되는 것입니다. 말씀을 마무리하려고 합니다. 오늘 우리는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소서라는 이 주기도의 네 번째 기도를 살펴보았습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공급해 주시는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은 매일 나에게 알맞은 것을 공급해 주실 것을 믿으며 오늘 하루를 감사와 기쁨으로 살아가야 할 것입니다. 사람은 육체의 영양분이 공급받듯이 우리 영혼의 생명의 영양분이 공급받아야만 합니다. 예수 그리스도만이 우리에게 생명을 주실 수 있습니다. 그러니 예수님을 믿고 예수님 안에 거하여 생명을 누리게 되시기를 원합니다.
세상의 한쪽에는 일용할 양식이 없어 굶주리는 사람이 있습니다. 그들에게 일용할 양식이 주어지는 세상이 되기를 간구해야만 합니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소서라는 이 주기도는 바로, 바로 이런 모든 내용을 담고 있는 아주 중요한 기도인 것이죠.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우리 삶과 이 세상 속에 이 기도가 이루어지기를 간절히 기도하는 예본의 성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아멘.